안녕하세요. 은둔술사의 독학 라이프 은둔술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예제, Graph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확인할 내용입니다. 지난 시간에 살펴봤던 예제 dimmer 같은 경우는 프로세싱에서 값을 serial 통신을 통해서 아두이노로 보내줬고 어, 그 값을 가지고 아두이노에서 엘이디의 밝기를 조절하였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두이노에서 serial 통신을 통해 값을 프로세싱으로 전달해 줄 겁니다. 그러면 프로세싱에서는 그 값을 가지고 그래프를 그리는 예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ackground 함수입니다. background 함수는 프로세싱 창의 배경 색깔을 설정하는 데 사용합니다. 기본 배경 색깔은 밝은 회색이며 이 함수는 대체로 draw 중간에 각 프레임의 초기에 창을 깨끗이 지우는 데 사용됩니다. 하지만 영상의 첫 프레임의 배경을 설정하거나 처음 딱 한 번만 배경을 설정할 필요가 있을 때는 setup에서 사용될 수도 있습니다. 형식은 background에 알지비 값을 넣어주거나 background에 알지비 알파 값을 넣어줍니다. 또는 gray 값을 넣어줄 수도 있고요. gray 알파를 넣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background에 브이원, 브이투, 브이쓰리를 넣어줄 수 있는데 red, green, blue 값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배경에 이미지를 넣어줄 수도 있는데 이때는 이미지 창의 크기와 같은 크기의 이미지를 넣어줄 수 있습니다. buffer until이라는 함수입니다. serial 통신에서 사용하는 함수인데 특정 바이트가 버퍼에 수신이 되면 serial event 함수를 호출한다고 합니다. 형식은 serial buffer until 해서 바이트를 넣어주고요. 바이트는 어, int 변수이며 버퍼에 수신이 되는지 확인하는 바이트 값을 넣어주게 됩니다. Trim 함수입니다. 문자열의 앞뒤에 공백 문자를 제거해 줍니다. Space, carriage return, tab 같은 표준 공백 문자 외에도 유니코드의 엔비에스피 문자도 제거를 해줍니다. 형식은 trim string이라든지 trim array를 쓸 수 있습니다. string은 아무 문자열이나 들어올 수 있고 array는 문자열 배열을 넣어줄 수 있습니다. 예제 스케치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 예제, communication의 Graph입니다.
이 예제도 지난 예제와 마찬가지로 processing 코드가 뒤쪽에 주석으로 첨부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을 복사해서 processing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주석이 나와 있는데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raph라고 제목이 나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예제입니다. 커뮤니케이션의 아주 간단한 예제인데 아두이노 보드로부터 컴퓨터로 어, 통신을 하는 간단한 예제입니다. 아날로그 영 번 핀의 값을 serial port로 전송합니다. 실제로 USB 케이블로 연결이 되어 있지만 serial port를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serial 통신이라고 부릅니다. 아두이노에서 컴퓨터로 바이트들이 한 바이트씩 한 바이트씩 전송이 됩니다. 아두이노를 serial 모니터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보내진 데이터를 보기 위해서 또는 어, processing에서도 읽을 수 있습니다. Graph 예제 아래에 있는 processing 코드는 데이터를 수신합니다. 그래서 당신이 어, 아날로그 핀에서 바뀌는 값들을 볼 수 있게 해줍니다. 회로도는 아날로그 영 번 핀에 어떤 아날로그 입력 센서든지 어, 달아주면 됩니다. 자, setup입니다. Serial 통신을 구천육백 비피에스로 실행합니다. 그리고 어, 아날로그 영 번에서 읽은, 읽은 값을 serial 통신으로 전송을 해주는데 계속 줄을 바꿔줍니다. 그리고 이 밀리세컨드 동안 쉬었다가 또 읽어주고 보내줍니다. 계속 반복합니다. Processing 쪽에 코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erial 라이브러리를 import 했고요. 이번에는 이 serial 통신을 myport라는 이름으로 어, 실행합니다. 그리고 x position 값을 변수를 지정해서 일이라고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inByte라는 어, float 변수를 선언했는데 이 값은 아두이노로부터 전송되는 값을 저장할 변수입니다. Setup입니다.
먼저 가로 사백, 세로 삼백의 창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어, serial port가 연결되어 있는지 출력을 해주고요. 아래쪽에 이 리스트 중에 첫 번째 serial port를 통해서 구천육백 비피에스로 serial 통신을 시작해 줍니다. 줄바꿈 문자가 입력될 때까지 어, 버퍼의 값을 대, 어, 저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백에 삼백으로 만든 창은 검은색의 배경으로 만들어줍니다. Draw입니다. 선을 그리는데 색깔을 백이십칠에 삼십사에 이백오십오 보라색 계열의 색깔입니다. 이 색깔로 지정을 하고 X position height라는 점에서 X position height minus in byte의 점으로 선을 그어줍니다. X position이 width 어, 사백보다 커지면은 다시 영이 되고 백그라운드는 영으로 검은색으로 다시 리셋을 해줍니다. 사, 어, 사백보다 크지 않으면은 일씩 증가해 줍니다. 그리고 serial 이벤트, 만약에 buffer until에서 얘기했던 줄바꿈 문자가 들어오게 되면은 어, 실행이 되는데요. 그때 값을 읽어줍니다. 그래서 inString이라는 string 변수에 저장을 해줍니다. 그래서 inString이 어, 아무것도 내용이 없는 게 아니라면은 앞뒤에 공백 문자를 지워주고 어, float로 만들어준 다음에 inByte에 넣어줍니다. inByte를 출력합니다. 밑에 계속 출력이 되겠죠. 그리고 어, inByte를 영에서 천이십삼, 아날로그 영 번 핀에서 읽는 값은 영에서 천이십삼이니까 serial 통신을 통해서 넘어오는 값도 영에서 천이십삼일 겁니다. 그 값을 영에서 height 삼백으로, 영에서 삼백으로 바꾸어줍니다. 예제 스케치를 업로드 하겠습니다. 그리고 processing, processing 스케치를 실행을 하면 창이 생기고 현재 접속할 수 있는 COM port가 포트의 리스트가 나옵니다. 지금 컴 사에 연결됐기 때문에 어, 여기 리스트 일 번으로 변경해 줘야 됩니다.
가변 저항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값을 내리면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지금, 음, in byte 값이 영으로 설정이 되기 때문에 보시면은 X 포지션, X 포지션이 계속 일씩 증가를 하고 있고요. Height는 삼백이고 height 마이너스 in byte, in byte가 영일 경우에 영에서 삼백, 영에서 삼백 점을 여기다 찍게 됩니다. X 포지션이 일이 될 때는 일에서 삼백, 일에서 삼백 계속 지금 해서 제일 바닥에 점을 찍고 있습니다. 가변 저항 값을 올려보겠습니다. 현재 백팔십일이라는 값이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거를, 어, 매핑을 하면 한 오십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어, X 포지션에서 삼백, 제일 밑에서부터 X 포지션에서 삼백 마이너스 오십 하면 이백오십, 여기가 이백오십인 거죠. 영부터 삼백이니까 이백오십까지. 그러니까 삼백에서 이백오십까지 선을 계속 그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가변 저항을 다시 좀 더 올려가지고 오백, 오백 약간 넘게 오백십 정도로 맞췄습니다. 그러면은, 어, 매핑을 했을 때 절반 값이니까요. 음, 백오십 정도가 될 겁니다. 그러면 삼백에서 백오십까지 선을 계속 그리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 아두이노로부터 시리얼 통신을 통해서 값을 받고 그 값을 가지고 그래프를 그리는 예제 스케치를 살펴보고 실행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